120년 전 정동에 있었던 이화학당에 한 기혼 여성이 찾아왔습니다. 이화학당에 입학시켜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교장이었던 프라이 교장은 그 기혼 여성의 입학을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기혼 여성은 기숙사 생활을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입학이 거절된 그녀는 자신이 데리고 온 하인이 들고 있던 등불을 훅 꺼버립니다. 주변이 깜깜해지게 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캄캄하기를 이 등불 꺼진 것과 같으니 우리에게 학문의 밝은 빛을 비춰줄 수 없겠습니까? 교장은 이 말 듣고 마음을 바꿔서 그녀를 받아주게 됩니다. 그녀는 이화학당에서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됩니다. 그녀는 그전까지 자신의 이름이 없었는데 세례를 받고 낸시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습니다. 한자로 란사라는 이름입니다. 그녀는 이화학당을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웨슬리 대학에서 처음으로 한국 여성 최초로 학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학위를 받고 그녀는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이화학당의 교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길렀던 사람이 바로 유관순 열사였습니다. 그녀는 3.1운동이 있던 1919년 세상을 떠납니다. 독립운동가 하란사라고 불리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녀가 유관순 열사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너는 민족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라. 100년 전 기독교 신앙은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민족을 구원하는 등불이 되기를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민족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에스더에 대한 말씀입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동족들이 성 밖에서 대성통곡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민족을 다 죽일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부탁합니다. 왕에게 가서 민족을 살려달라고 부탁 좀 해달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에스더는 갈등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왕이 부르지 않으면 왕후라 할지라도 왕에게 함부로 갈 수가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랬다가는 죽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에스더가 망설이고 있을 때 모르드개가 또다시 사람을 보내서 소식을 전합니다. 당신은 왕비니까 살겠지만 우리 민족은 다 죽습니다. 당신이 왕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이 말 들은 에스더는 자신의 믿음을 이런 고백으로 나타냅니다. 에스더서 4장 16절 말씀을 보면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리고 그 뜻이 분명하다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순종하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평상시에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은 우리 삶에 고난이 찾아오고 위기가 닥쳐오게 될 때 그 믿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에스더는 이러한 고난을 앞에 두고서 위기 순간에 자신의 믿음을 드러냅니다. 그것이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에 보면 위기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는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8절 말씀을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느니라 라는 겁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에 딱 한 번 이 구절에만 등장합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그의 믿음의 두 가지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제자지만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연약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경험한 후에 빌라도를 찾아가서 공개적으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자신의 무덤에 장사 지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고난이 그의 믿음을 드러나게 한 것입니다. 100년 전 민족의 위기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고 3.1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어두운 민족의 등불을 비추는 것과 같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민족을 위해서 켤 등불이 있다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기도의 등불을 밝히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3일 후에, 제3일에, 사흘째 되는 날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무엇으로부터 사흘째가 되는 날일까요? 이날은 자신이 자신의 민족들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결심한 후 사흘째가 되는 날입니다. 그럼 이 사흘 동안 에스더는 무엇을 하며 지냈을까요? 에스더서 4장 16절 이하를 보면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이런 말을 전합니다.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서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하겠습니다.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고 사흘 동안 금식하며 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기 앞에서 왜 기도합니까? 모든 문제의 열쇠가 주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앞에서 기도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된다고 하시면 될 수 있는 일이고, 모든 사람이 된다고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안 된다고 하시면 안 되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도 주님이시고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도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과 위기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민족의 위기 앞에 에스더가 제일 먼저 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한 번은 친구가 산에 올라갔다가 길을 잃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국의 산은 우리나라 산과 같지 않아서 올라가다 길을 잃으면 죽기가 쉽습니다. 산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한번 산속에서 길을 잃으면 몇 날 며칠 동안 사람 하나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친구는 길을 잃고 헤매다가 다행히 오두막을 하나 발견하고 거기에서 사는 한 노인을 만납니다. 그 노인이 이 목사님의 친구를 길 있는 곳까지 데려다 주면서 헤어질 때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산에서 길을 잃으면 보통 사람들은 얼른 이 산을 내려가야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랬다가는 이렇게 큰 산에서는 죽고 맙니다. 큰 산에서 길을 잃으면 반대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올라가서 자신의 위치를 발견하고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마을이 있는지 분명히 확인하고 내려가야 살 수가 있습니다. 라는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친구에게 이 말을 듣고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삶의 위기를 만나면 어떻게든 사람들 속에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데 그럴 것이 아니라 산으로 올라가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이 사흘 동안 어떤 길을 쓸까요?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이제 왕 앞에 나가야 됩니다. 죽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에스더는 하나님, 나에게 담대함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왜 왕 앞에 나아갑니까? 이 하만의 음모를 깨뜨리고 막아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흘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던 에스더의 기도, 놀랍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2절 말씀을 보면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웠다라는 겁니다. 사흘 동안 기도하면서 분노하고 원망하고 두려움의 가운데 있었다면 아마 에스더 얼굴은 시커멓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왕 앞에 섰는데 얼굴이 사랑스러웠습니다. 얼굴에 빛이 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평안함 그리고 담대함을 에스더는 이미 소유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 왕을 위해 잔치를 준비할 지혜를 얻게 됩니다.
왕을 위해서 잔치를 열고 초대할 계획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도하는 기간 동안 왕을 위한 잔치의 준비까지 하게 됩니다. 음식도 정하고 재료도 구하고 그리고 왕을 초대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에스더가 한 노력이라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이 나타납니다. 에스더가 왕을 잔치에 초대하는데 왕이 거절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에스더가 준비하며 기도했던 것들이 헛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기도로 준비한 계획, 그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위기가 있습니까? 삶의 위기 앞에서 먼저 기도의 등불을 켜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1운동이 있기 전 상동교회에서는 매일 정오에 청년들이 모여서 구국기도회라는 걸 열었습니다. 이화학당에서는 학생들이 수업 전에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될 때 3.1운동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그것이 시작이 돼서 우리 민족의 해방의 날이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 기도하는 것이 이 민족을 향한 기도의 등불을 켜는 것이 되고, 그리고 그렇게 되게 될 때 결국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분단의 상처를 이기고 그리고 하나가 되는 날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명의 등불을 밝히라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이 죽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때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선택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에스더는 자신의 왕후의 자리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냥 왕후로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선택이 있습니다. 그건 왕후의 자리를 잃어버릴 수 있지만 내 민족과 함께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에스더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에스더서 4장 11절 말씀을 보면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것이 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전에 이전에 왕후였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와스디입니다. 의미는 사랑스럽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와스디라고 하는 왕후는 그만 폐위되고 맙니다.
폐위된 이유를 보면 왕이 그 왕후를 잔치자리에 불렀는데 왕후가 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 이유로 폐위됐습니다. 반대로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후가 와도 폐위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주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망설임 가운데 에스더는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깨닫습니다. 자신이 지금 왕후의 자리에 있는 건 이건 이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에스더의 사명은 왕비가 아닙니다. 왕비가 된 건 사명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이 민족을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 4장 14절에서 에스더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리라. 에스더가 지금 왕후의 자리에서 민족을 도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 들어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명자를 세우십니다. 그런데 사명자 가운데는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일을 포기하십니까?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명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내버려 두고 다른 사람을 부르셔서 그 사람에게 사명 주시고 그 사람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죽음의 위기가 있지만 그러나 이 사명의 등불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3.1운동 당시 독립선언서를 발표한 33인의 민족대표가 있습니다. 그 민족대표를 살펴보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건 그들이 사회적으로 대단한 그런 명성을 누리는 명망가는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처음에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이제 선언서에 이름을 올릴 만한 사람들을 찾아가게 됐습니다. 고종을 섬겼던 고관 대작부터 갑오개혁을 이끌었던 개화파까지 전부 찾아갔지만 그들은 이 독립선언서에 서명하는 걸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만세 운동한다고 나라가 독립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유명한 사람들에게 서명을 받지 못하게 될 때 결국 손병희, 한용운과 더불어서 16명의 교회 지도자들이 거기에 서명하게 됐습니다. 그들은 독립선언서에 서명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기에 서명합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그것이 자신들의 사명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요나에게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니느웨 가기도 싫고 그곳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될 때 그는 결국 바다에 빠지고 물속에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가는 그런 고통을 경험합니다. 그렇습니까? 사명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사명을 감당하는 삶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그리고 그 삶을 영화롭게 만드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저는 미얀마에 다녀왔습니다. 미얀마의 수도는 양곤인데 양곤을 통해서 제가 목적지로 삼았던 신학교에 간 것이 아니라 태국을 통해서 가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양곤에서 가면 버스를 16시간을 타야 되지만 태국 치앙마이로 가면 버스를 5시간만 타면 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5시간 버스를 타고 메사이라고 하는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1970년대 영화에서나 볼 것 같은 그런 국경이었습니다. 그 국경에서 이제 걸어서 출국 입국소를 마치고 미얀마로 들어갔습니다. 미얀마에 들어가니까 선교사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교사 차를 타고 제가 신학교를 가는 동안 비포장된 도로 먼지가 뽀얗게 일어나는 그 길을 가게 됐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놀라운 사명자 두 명을 만났습니다. 한 명은 그 신학교를 일구었던 선교사입니다. 그곳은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20년 동안 그곳에서 사람들을 교육하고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세워진 신학교는 제가 보기에는 건물로는 그렇게 보잘것없는 건물이지만 어떤 건물보다 더 위대한 그런 학교가 되어 있었습니다. 또 한 명의 사명자는 실비아라고 하는 현지인 사역자였습니다. 그곳에서 고아원을 운영하는데 선교사들이 철수하게 됐습니다.
선교사들이 보내주는 재정적 지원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비아는 거기에 남겨져 있던 고아들을 돌보게 됩니다. 미얀마라는 나라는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고아가 생기면 사찰에다가 데려다 주면 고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거기서 먹여주고 재워줍니다. 그러나 실비아는 자신이 데리고 있던 이 아이들을 사찰에 맡길 수 없어서 근근히 그 아이들을 먹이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 고아원의 이름이 희망학교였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선교사들이 들어갔을 때 여전히 그 학교가 남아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됐습니다. 그 두 명의 사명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고 계시는 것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은 사명에 순종하면 그것을 감당할 능력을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 놀라운 열매를 거둘 수 있고, 그리고 사명자의 삶을 살 때 그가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섭리의 등불을 밝히라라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서게 됐을 때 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후가 오면 죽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왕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은 속으로 생각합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 만한 부탁이 나에게 있구나. 그래서 3절에 보면 왕이 묻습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목숨 걸고 나한테 나왔으면 나라 절반 정도는 구하지 않겠느냐? 이것이 왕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말을 합니다. 왕이여, 내가 왕을 위해서 잔치를 준비했습니다. 이 잔치에 꼭 오십시오. 아니, 왕이 부탁이 뭐냐고 물어보면 하만이 유대인 다 죽이려고 합니다. 살려주십시오. 나도 유대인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웬 잔치입니까? 왕은 그 말을 듣고 잔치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다시 에스더에게 질문합니다. 너의 소청이 무엇이냐? 에스더는 또 대답합니다. 내가 왕에게 은혜를 입었다고 한다면, 또 내 소원을 들어주시길 기뻐하신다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해서 준비한 다음번 잔치에 또 오십시오.
왜 에스더는 지금 이러고 있습니까? 왕이 소원이 뭐냐고 물어볼 때 할 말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그러나 에스더는 자신이 기도하고 자신이 준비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에스더 6장 1절 이하를 보면 그날 밤 왕이 잠을 자려는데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하에게 왕궁의 내용들을 기록해 놓은 역대 일기를 좀 가져와서 읽어봐라 라고 말합니다. 거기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얼마 전 왕을 죽이려는 음모가 있었고 모르드개라고 하는 신하가 그것을 발견해서 그 음모를 막았다라는 겁니다. 왕은 아니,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는데 상을 받았느냐 물어봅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왕은 그 사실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때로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도와주셔야 되는데, 당장 하나님 움직이셔야 되는데, 하나님 지금 내 삶에 간섭하셔야 되는데 라고 그렇게 마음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생각과는 같지 않을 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가장 좋은 시간, 가장 좋은 때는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죽지 않습니다. 반대로 온 유대 민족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왕에 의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3.1운동 당시 이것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3.1운동이 시작되고 나서 이제 우리 민족은 임시정부를 세우게 됩니다. 3.1운동이 끝나고 나서 독립운동가들은 전국 방방곡곡으로 흩어져서 농촌 계몽운동을 하게 됩니다. 골짜기 골짜기마다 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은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3.1운동 이후 26년 만에 해방의 날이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스더의 이야기는 한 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기업도, 한 가정도, 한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가 끊임없이 찾아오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가 질문하게 됩니다. 그때 이 믿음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주님을 향한 기도의 등불을 들고 사명의 등불을 붙잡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의 등불을 밝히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 있는 삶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